이런 식으로 물에 워낙 잘 녹아요. 아주 간단하게 사용을 하고 있어요. 예, 안녕하세요.
저희 제품 지금 물에 녹여서 사용하고 계시는데 토경용 제품을 어떤 식으로 물에 녹이시는지 시스템 한 번만 설명해 주십시오.
예. 일단 저희 그 하우스 같은 경우는, 저 같은 경우는 점적을 이용해서 공급을 하고 있는데요. 그러니까 이 스물다섯 말통에 지금 한 통 같은 경우는 주로 저희가 질소비료죠. 콤플렉스를 하고 있고, 그 한 통 같은 경우는 야라에서 나오는 질산가리, 그리고 뭐 인산가리 이런 부분, 질산칼슘 이런 부분을 두 개의 통을 나눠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거의 매일 물을 주는 그런 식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, 어, 지금 보시게 되면 저도 처음에 이 부분 뭐 물에 잘 안 녹는 부분 때문에 좀 고생을 많이 했었는데, 지금 같은 경우는 아주 간단하게 사용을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스물다섯 마리의 이제 톱마대 일 차 거름망 그런 개념으로 톱마대를 시중에서 많이 볼 수 있는 톱마대를 이제 통 안에 깔아뒀고요. 그 안에는 지금 보시면 이런 수중 펌프로 계속 물을 순환시켜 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이 지금 희석을 시켜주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아주 자주 이렇게 비료를 공급하는 그런 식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, 그냥 여기 보시면 이게 지금 야라 콤플렉스에 이게 물에 잘 안 녹는 비료인데, 그냥 이런 식으로 대략적으로 비료 반포를 이렇게 놓아줍니다. 어. 그리고 여기 물을 공급을 해서 통을 꽉 채워줘서 이런 식으로 계속 돌리고 있는 상태고요. 그리고 점적 설비를 가동을 해서 그냥 자동으로 시스템으로 몇, 몇 분 이렇게 공급을 할 수 있게끔 구성을 해서 이런 식으로 그냥 틀어주고 난 다음에 가끔씩 어차피 이 부분이 찌꺼기가 조금씩 나오는 부분은 있어요. 그래서 이 톱마대 같은 경우는 두 달에 한 번 정도 청소를 해주는 그런 식으로 하고 있고요. 그래서 이 점적에서 공급되고 있는 부분에 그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여과기가 설치되어 있어요. 그래서 여과기에 보시면 한 이틀 정도 쓰시면 이런 식으로 이런 부분이 찌꺼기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이 부분은 다시 이 안에서 털어줘서 그런 식으로 한 이틀 정도 사용하면 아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막혀 있어요. 그래서 사용하는데 큰 문제점은 없고요. 그냥 계속적으로 아까 뭐 비대기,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낙과기부터 꽃이 개화되고 난 이후에 이제 감귤이 성장이 이루어지는 그 시기부터 해서 한 이틀이나 삼 일에 한 포, 이런 식으로 계속적으로 공급을 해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매일매일 아침에 저 같은 경우 출근을 하게 되면 반포 해서 하루 정도 돌려주고 하루 정도 쉬어주고 그 다음날 와서 다시 반포, 요런 식으로 지속적으로 해서 이 감귤이 착색, 착색기 되기 이전까지 삼 일 또는 사 일에 한 포, 요런 식으로 공급을 해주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콤플렉스 말고는 질산가리나 질산칼슘 같은 경우는 물에 워낙 잘 녹아요. 그래서 이 부분은 어, 안에 보시면 기포 발생기로 약간 그 희석을 좀 도와주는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질산칼슘이나 인산가리는 이런, 이런 정도만 적용을 해줘도 큰 문제가 없는 것 같고요. 또 담가줘야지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가온하우스를 이제 두 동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. 기본적으로 이런 운영 스케줄을 작성을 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야라비료 같은 경우는 여기 십이 프로그램을 이제 적용을 하고 있는데, 야라 쪽에서 제시해 준 그런 그 감귤에 맞는 적정 십이 프로그램, 그거를 각 단계별로 반영을 해서 이렇게 비대기 때 몇 포, 저 같은 경우는 비대기 때 약 한 이십 포, 토탈 삼천 평 기준에 비대기 때 약 이십 포 정도. 그래서 각 단계별로 이러한 십이 프로그램에 따라서, 어, 운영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총 콤플렉스 같은 경우는 육십육 포, 그리고 질산칼슘 같은 경우는 약 한 이십 포 정도, 그 외에 인산가리나 질산가리 이런 부분을 부가적으로 운영을 해주고 있습니다.